제가 걸음 걷는 모습이 조금 좋아져 보이는데요.
아, 감사합니다.
이윤택 씨, 수고 많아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감사합니다. 네. 잘 보고 계신가요?
고마워.
네, 이제 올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와,
2024년 감기 조심하시고 새해 복
찾는데 안 계셔가지고.
어?
많이 받으시고 내년 정말 즐거운 시간
우리 이유미 씨 심사위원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좋겠고요. 저희
그래,
반갑습니다.
공연이 하나 있어요.
고마워요.
네, 저희가
덕분에요.
아이고, 무슨 말씀을요.
해외 공연을 여태까지 80회에서
선생님이요.
응?
100회 정도를 나갔습니다. 그러면서 대한민국을 알리기 위해 또 더 홍보하기 위해서 한국 K-팝을 가지고 외국 올라가는데 저희가 못하는 그 춤을 추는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대한민국 최고의 시니어 모델 이루익 씨 오셨네. 또 LA에서 오신 디자이너 선생님.
아시겠죠? 오케이, 자, 마지막
아이고, 안녕하세요. 동영상이에요.
주세요.
우리 저 김일아 씨, 김수현 씨, 김일아 씨 부인 황덕재 씨. 아유, 서대문 작두. 네. 자, 내 친구 홍찬이 지금 72, 야, 너 아홉이냐 여덟이냐? 여덟에 신인 가수입니다. 신인 가수. 네. 여기 저 현석 씨. 아, 반가워요. 네, 여긴 또 우리 또 지인들 이렇게 오셨어요. 네, 반가워요. 자, 우리 저 80년대 레전드 모델. 자, 헐리우드에서 온 내 친구 세미 김상근. 문감독, 자, 동영상이야, 인사해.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저기 저하고 50년 된 언론사 기자 시절부터 저 지금까지 인연을 맺고 있는 윤상길 씨. 여기는 문신구 감독. 그 다음에 야, 저하고 노상 쌈만 하는 친구. 유튜브에서 노상 쌈만 해. 하여튼 나하고는. 자, 아이고, 여기는 제 동생인데요. 남자가, 여자가 아닙니다. 지금 두 부부가 시니어 모델이에요. 시니어 모델. 네. 나 때문에 모델했어. 아. 야, 창현아.
네, 자, 이렇게 열정 가득하고 또 멋진 무대를 만들어주신 MB 크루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 참 잘생겼죠. 비주얼 좋지. 얘 비주얼 좋아, 아주.
Let's give it up for MB Crew.
네, 오늘 대회가 빛날 수 있도록 멋진 무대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바쁘신 와중에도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참석해주신 귀빈 여러분 소개와 함께 또 인사 말씀을 전해주실 대회를 주관하신 김대한 조직위원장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잠실 롯데호텔입니다. 잠실 롯데호텔 인터내셔널 슈퍼 퀸 모델 협회에서 하는 저기 세계대회입니다.
We request Mr.
세계대회.
Kim Dae-han, the chairman of the organizing committee for the International K-Seoul Model Contest 2024, to share the welcome remarks with us.
자, 기대 한번 해보셔도 됩니다. 오늘 여기 이렇게 30명의 그러니까 우리 제 친구들, 동료들 제가 이렇게 직접 모셨습니다.
He will also introduce VIPs and judges of today's event.
바쁘신 중에도 귀한 걸음 주셔서 참석해 주신 많은 내외 귀빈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연말이다 보니 많은 귀빈분들께서 어제 오늘 조금 전까지 꼭 참석하셔서 자리를 빛내 주시기로 했었는데 부득이한 사정으로 연말 굉장히 바쁜 일정 때문에 못 오신 분들이 있습니다. 몇몇 분들만 제가 소개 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버스를 해놓고 왔어. 응? 7시 좀 지나면 갈 거야.
먼저 오세훈 서울시장님께서 서면 축사도 대신하셨고,
그래, 식사만 하고 가, 식사만 하고 가.
아니, 알지.
오명 전 부총리 겸 과학기술부 장관님, 현재는 국가원로회 상임의장을 맡고 있습니다. 지금 해외 출장 중이시고 14대 국회의원과 28대 충남도지사를 역임하신 박태근 전 지사님께서 오시다가 좀 급한 사정이 있으셨습니다.
다리 안 불편하세요? 조금 좋아졌어. 걸음걸이가 좀 낫지 않아?
그리고 제가 가장 존경하는 이 강남갑의 서명옥 국회의원께서도 오늘 보건복지위의 상임위가 국방에 돌아가는 과정 때문에 참석을 못하신다는 전가를 직접 전화를 주셨습니다.
저 꼭 좀 찍어줘. 저쪽.
그리고 송파갑의 박정원 국회의원도 국회 일정으로 참석을 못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서강석 송파구청장께서도 오전까지 참석하는 일정을 했다가 회기가 구위에서 오후의 일정이 좀 있는 관계로 참석을 못하셨습니다. 기타 등등 많은 분들이 전가를 하셨는데 제가 일일이 다 소개를 하다 보면 너무 많은 시간을 지체하기 때문에 가름하고 오늘 참석하신 분들 주요 내빈분들 위주로 좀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워낙 다 여기 오신 분들은 귀하고 소중한 분들이기 때문에 한 분 한 분 다 소개를 해드림이 마땅하오나 시간 관계상 그러지 못함을 너그러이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하고 50년 영화배우 친구입니다. 노진아라고. 저하고 질투란 영화도 찍었고요.
소개 시 혹시 순서나 의전상에 결례가 있더라도 너그럽게 양해해 주시라 믿습니다.
아, 얘하고만 만나면 싸워 나는.
그럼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릴 때마다 큰 박수와 환호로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소개합니다. 더불어민주당 5선 국회의원과 원내대표를 역임하신 이종걸 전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서울시 전 현직 의원을 우리 수장으로 이끌고 계십니다. 서울시 의정의 성하삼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우리 최연소 서울시의원인 김규남 서울시의원께서 방금 전까지 참석했다가 부득이한 또 다른 일정이 있어서 먼저 자리를 이석했다는 죄송하다는 말씀을 꼭 전해달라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멀리 호주에서 귀국하셨습니다. 저희 행사를 빛내주기 위해 엊그저께 귀국하셨는데 호환문화예술재단의 고동식 이사장님을 소개합니다. 바쁜 일정에도 우리 대사님들 많이 참석해 주시는데 대표로 대사님과 대사 부인, 그 다음에 대사관 직원들은 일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즈베키스탄의 알리세르 압두살로 모프 대사님을 소개합니다. 우즈베키스탄 대사님. 그럼 일괄 우리 사모님과 대사관 관저분들 같이 함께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자, stand up please. 자, 큰 박수로 맞이해 바랍니다. 다또 모드 잠루니 칼리드 말레이시아 대사님을 소개합니다. 네, 저쪽에 예. 자, 필리핀에서는 대사관 직원들이 고위직 직원들이 함께했습니다. 어니스트 디가 안토니 코르니스타, 우리 필리핀에서 오신 대사님을 대신해서 오셨습니다. 어디 계시죠? 아까 뵀는데. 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뒤쪽에 계시네요. GL 대표 김두현 대표를 소개합니다. 아우트미.
필립개발의 이승훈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아까 저 뒤에 계시죠? 제 해병대 장교 직속도 선배이시기도 합니다. 해병대 투스타 출신 예비역 해병소장 백경순 장군님을 소개합니다. 네, 경찰 고위직 출신이십니다. 이곳 강남경찰서장도 역임했습니다. 저하고 오래된 우리 법무법인의 지금 부회장을 맡고 계시는 우리 김희규 부회장님을 소개합니다. 제12대 고등군사법원 법원장을 역임하신 이동우 법원장님 소개합니다.